교회가 변해야 우리 교회가 살고 또 청년이 살고 또 국가가 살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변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교회가 변하기 위해서는 먼저 시스템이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 교회를, 교회를 보면은 교회가 너무나도 고령화되고 있죠. 교회마다 가보면 청년보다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사실 저는 여의도 교회 지금 청년을 담당하고 있는 장로 중에 한, 한 명입니다. 오천 명 되는 청년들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우리 교회가 제가 이 청년 담당을 맡기 전에는 상당히 숫자가 더 많았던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작년 제가 시월 달에 맡고 보니까 많은 청년들이 빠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이 청년들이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났는가? 여기에는 교회 시스템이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청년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예배 장소, 그리고 청년들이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모든 시스템이 어른들 위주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 쓸 자리가 없어요. 반갑습니다. 그레이스 메리지 컨설팅의 대표되는 조병찬 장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시간에 마지막 시간으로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교회가 변해야 우리 교회가 살고 또 청년이 살고 또 국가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교회가 어떻게 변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교회가 변하기 위해서는 먼저 시스템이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 교회를, 교회를 보면은 교회가 너무나도 고령화되고 있죠. 네. 교회마다 가보면 청년보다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요. 사실 저는 여의도 교회 지금 청년을 담당하고 있는 장로 중에 한, 한 명입니다. 오천 명 되는 청년들을 맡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우리 교회가 제가 이 청년 담당을 맡기 전에는 상당히 숫자가 더 많았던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작년 제가 시월 달에 맡고 보니까 많은 청년들이 빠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이 청년들이 이렇게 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났는가? 여기에는 교회 시스템이 문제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청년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예배 장소, 그리고 청년들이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모든 시스템이 어른들 위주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청년들이 쓸 자리가 없어요.
제가 그걸 보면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이 청년들에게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예배 공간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청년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청년들 속에 들어가기 위해서 애를 많이 씁니다. 나이는 많지만 청년들하고 같이 놉니다. 아침 여섯 시에 이제 교회를 가면 저희 오부 예배가 네 시 반에 끝나는데 집에 가면 여섯 시입니다. 청년들하고 하루 종일 어울립니다. 그들 속에 들어가 보면 그들이 원하는 게 보여요. 저는 목사님들이, 주의 종들이 청년들 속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 직분자들이 청년들 속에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모든 시스템이 어른들 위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렇게 해준다 하더라도 믿지를 않아요. 이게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교회 시스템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시스템을 어떻게 갖춰야 되느냐? 좀 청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데요, 교회가 어른들 위주로는 예산을 많이 편성하면서 청년들에 대한 예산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마음껏 예배드리고 마음껏 듣고 싶은 그런 내용들을 제대로 듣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이제는 변해야 됩니다. 어떻게 변해야 돼? 청년들에게 마음껏 예배드리고 또 프로그램에 의해서 아까 제가 얘기했던 가정도 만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프로그램을 청년들에게 부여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살 수가 있어요. 지금 저희가 그 청년들 프로그램을 조금씩 이렇게 바꿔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어느 교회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한 청년을 제가 결혼시켰어요. 근데 그 청년을 제가 만났습니다. 그랬더니 이 청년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저희 교회는 청년들이 바글바글하대. 거기에는 프로그램이 살아있어요. 목사님들이 준 메시지가 살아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청년들이 그곳에 모이는 겁니다. 요즘에 청년들이 결혼하기 위해서 철새처럼 교회마다 다니는 거 아세요? 부모들이요, 야, 너 이 교회 가지 말고 큰 교회로 가. 어느 교회로 가. 거기 가면 청년이 많아. 청년들이 철새처럼 다닙니다. 결혼하기 위해서. 왜 그런 것을 교회가 못 만들어주냐 이거죠. 조금만 신경만 쓰면 저는 청년들이 부모가 평생을 다녔던 교회요, 자기들이 자랐던 그 교회에서 얼마든지 정착할 수 있는데 이걸 밀어내는 게 누구냐? 교회 시스템이. 시스템이 바뀌어야 돼요. 부, 우리 어른들이 바뀌어야 돼요. 저는 이 자리에 비롯해서 만약에 청년들이 이 방송을 듣는다면 어른으로서, 아니 교회 직분자로서 그 청년들에게 사과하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잘못이 너무 크다고, 너무 청년들에게 해준 게 없다고 안타깝습니다. 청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어주세요. 그런데 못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청년들이 있기를 바라, 바란다는 건 잘못된 겁니다. 우리 어른들이 변화해야 되고 교회가 변화돼야 됩니다. 그들에게, 청년들에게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청년들에게 원하는 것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리고 아까 제가 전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마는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여건도 그 속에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래야지 교회가 성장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제가 최근에 어느 청년을 만났습니다. 이 청년이 그래요. 너무너무 속이 상해서 술 먹고 담배 피고 세상적인 건데 빠져서 허우적거리다가 서른일곱 살인데요. 뇌출혈을 맞았어요. 결국은 하나님 안에 들어왔지만 여기에 책임이 누구한테 있을까요? 부모한테 있습니다. 주의 종들한테 있습니다. 직분자들한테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에 가장 저는 시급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출산 문제입니다. 그렇죠? 이런 저출산에 대해서 교회가 청년들을 어떻게 하면 이 저출산을 막을 수 있는가? 여러분, 국가적으로도 저출산이 문제인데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우리 기독교가 앞장서서 본을 보여야 되지 않느냐. 기독교가 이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면 아, 자동적으로 우리 교회가 인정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교회가 점점 청년이 떠나고 교회가 점점 고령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저출산에 대해서 우리 교회가 앞장서서 그 청년들의 그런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전문가를 좀 초청을 해서 청년들에게 주는 메시지, 왜 결혼을 해야 되며 왜 경제적으로 씨이오, 아주 훌륭한 그런 씨이오들이 많, 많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을 초청해서 청년들에게 꿈과 비전을 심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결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부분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어느 교회에 한번 초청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대예배 때 사실 강대상을 우리 주의 종들이 장로님들한테 주지 않습니다. 씨이오한테 주지 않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은 저에게 청년들 예배와 장년들 예배를 저한테 허락하셨습니다. 제가 그곳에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청년들이 필요한 메시지를 줬습니다. 청년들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이러한 전문가들을 이제 교회에서 많이 청년들에게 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청년을 살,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전문가와 그리고 프로그램이 좀 바뀌어야 된다. 그러면 교회는 살 수가 있습니다. 청년들이 떠나가지 않도록 우리 교회가 앞장서서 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기 한 무슬림이라는 종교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화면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무슬림은 종족 퍼뜨리기에 엄청나게 열을 올리고 있어요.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청년들에게 투자를 안 하는데 무슬림은 종족 퍼뜨리기 하기 위해서 엄청난 투자를 합니다. 무슬림은 남자 하나가 네 명의 여자와 결혼할 수 있죠. 근데 한 명당 몇 명씩 나누는지 아세요? 여덟 명씩 나눠요. 자, 그러면 남자 하나가 서른두 명의 아이를 낳는 거예요. 이게 무슬림 얘네들의 정책입니다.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해요? 아, 결혼도 안 하는데 애는 어떻게 낳아? 음, 안타깝습니다. 이런 부분이 우리 교회에서 청년들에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래서 한국교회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직분자들이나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세우는 게 전도입니다. 그렇죠? 가정을 세우는 게 전도예요. 지금 우리 교회가 보면 전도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 전도 대회 때 보면 오시는 분들이 거의 다 누구냐? 나이 드신 분들. 심지어는 그 오시는 분들이 정말 전도를 받아서 오는 것보다는 들러리로 오는 분들도 많죠.
네.
이런 전도가 과연 필요할까요?
여러분, 청년들을 결혼시켜서 아이를 낳는 게 전도 중에 전도입니다. 네. 그게 확실한 전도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가정을 세우는 게 전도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결혼해서 아이 몇 명씩 납니까? 지금 몇 명, 몇 명 나셨죠? 한 명, 두 명. 또 요즘에는 많은 청년들이 아이를 안 낳으려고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게 뭐냐? 전도예요. 네. 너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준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이게 전도예요. 네. 이런 전도를 우리가 해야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또 직분자들이 주변에 결혼하지 않은 사람을 어떻게든지 찾아내서 가정을 만들어 주십시오. 예. 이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아이를 많이 낳으라고 얘기하세요. 저도 그렇게 저도 이렇게 주장하면서 가는데 저희 아들을 스물일곱에 결혼시켰는데 아직 하나밖에 안 낳았어요. 저는 더 낳았으면 좋겠는데 아, 지금 제가 기도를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더 낳으라고. 그런데요, 정말 결혼해서 아이를 두 명에서 세 명만 낳아주면 우리 한국교회는 변화됩니다. 한국교회는 살아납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그리고 직분자들이 앞장서서 이 사역에 동참해야 됩니다. 그러면 한국교회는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사실 이 가정 세우는 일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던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기도 중에 이 길을 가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주신 게 뭐냐? 아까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뭐라 그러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메시지를 강력하게 받아서 제가 도대체 이것이 무엇인지, 왜 나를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시는지 새벽마다 기도하면 이 말씀을 주셨어요.
네.
나중에 깨달은 건 뭐냐? 바로 당신이 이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그랬어요. 하나님, 제가 능력도 없는 사람이 생전 중매 한번 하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일을 합니까? 라고 했더니 준비된 자라는. 아, 제가 뭐가 준비가 돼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제가 보험업계 판매왕을 했잖아요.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셨어요. 두 번째 뭐냐? 저는 골프 티칭 프로. 그래서 많은 교회 목사님들하고 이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길을 줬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저에게 주셔서 제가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못 모르고 시작했어요. 저는 이렇게 힘든 줄 알았으면 안 했어요. 가정을 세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사탄이 얼마나 역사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제가 열심히 팔 년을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가정을 만드는 거는요, 이 결혼을 잘하는 거는, 결혼을 하는 거는 누가 하느냐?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여러분들은 그냥 짝만 맞춰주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셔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지금 수많은 아이들을, 아까 제가 얘기했습니다. 천이백 명의 아이들을 결혼시켰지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시더라. 하나님이 만들더라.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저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정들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도 그 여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정을 세우는 게 전도입니다. 어느 한 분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상담을 아이 때문에 왔다가 상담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전도왕이라고. 삼백 명, 일 년에 삼백 명을 전도했대요. 그리고 때로는 간증도 한대요. 자기가 이렇게 전도했다고. 제가 그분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권사님, 전도하는 방법을 바꾸면 어떨까요? 아니, 전도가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그래요? 어떻게 바꿔야 돼요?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이 드신 보다 청년들 가정을 세우십시오. 이게 전도 중에 전도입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얘기가 무릎을 치면서 야, 이런 전도도 있구나 하면서 이분이 전도하는 데 열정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정을 세우는 데는 너나 나나 없습니다.
네.
저 같은 사람만 하는 게 아닙니다. 네. 교회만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여러분도 하셔야 돼요. 네. 여러분들이 주변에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 어떻게든지 우리 크리스찬들 많이 가정을 만들어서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이 결혼해서 많은 아이를 낳는다면 우리 한국 교회는 보장이 됩니다.
네. 네.
국가적으로 보장이 됩니다. 저희 교회에서도 출산 장려금을 많이 주고 있어요. 목사님이 정말 이 청년들의 문제를 놓고 기도를 많이 하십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제는 이 청년들에 대해서 무언가 투자를 할 때가 되지 않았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청년들을 위해서 해야 된다고.
네.
그런데 실제로 말을 하면서 행동으로는 움직이질 않아요. 제가 청년분과위원장을 하면서도 너무너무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걸 해줘야 되는데 안 돼요, 시스템이. 그래서 우리 교회가 청년들에게 이런 길을 열어서 이 청년들이 정말 행복한 가정 속에서 아이들을 많이 낳고 가정뿐만이 아니라 또 교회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큰 역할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에 계신 분들 다 동참하시겠죠?
네.
저도 마지막 사명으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그때가 언젠지는 모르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 청년들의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갑니다. 근데 어려운 게 뭐냐면 우리 부모님들이 조금 생각을 좀 바꿔야 되고 청년들이 조금씩 내려놓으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되고 있어요. 정말 우리 한국 교회가 이제 앞장서서 이 청년들에게 메시지, 시스템, 그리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제공해주고 그들이 마음껏 예배와 그리고 마음껏 아버지 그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줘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앞장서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가 행복한 가정 속에 사는 그 한 가정을 제가 얘기를 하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어느 자매가 저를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살게 됐는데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장로님을 만난 게 평생의 축복입니다. 결혼하기 참 힘든 여건 속에서 장로님을 만나서 좋은 청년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갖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한 청년이 서른일곱 먹은 청년이었는데 가정에 한번 실패를 했던 분입니다. 아이가 있습니다. 제가 봐도 결혼하기에 힘든 그런 청년이었어요. 그 아내는 아이를 둘 데리고 미국 쪽으로 어딘지 모르게 사는지도 모릅니다. 정말 제가 봐도 도저히 힘든 아이였는데 하나님이 그 청년에게 한 가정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정을 만들었는데 지금 아이도 낳고 얼마나 얼마나 행복하게 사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써주면 주변에 어려움을 당해서 결혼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결혼에 실패했지만 결혼을 포기했던 사람들을 얼마든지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결혼을 그리고 가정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네.
한 자매가 어머니하고 저를 찾아왔어요. 제가 상담을 하면서 얘기를 했더니 이분이, 이 자매가 저한테 뭐라 하냐면, 저는 여기 결혼 때문에 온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어머니의 생각을 포기시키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황당해서 그 자매하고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매, 교회 열심히 다니나 그랬더니 열심히 다닌대요.
네가 정말 크리스찬이라면 어머니께서 왜 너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는지 너 모르겠니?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행복한 가정을 만드는 거야. 그러면서 그 자녀를 제가 설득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이 자매가 저하고 한 삼십 분 동안 대화를 나누고 나서 그 모녀가 저희 회사를 떠났습니다. 그러고 났는데 그 다음 날 권사님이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장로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장로님하고 대화한 이후에 마음의 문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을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또 교회가 앞장서서 이 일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래서 정말 우리 한국 교회가 쓰러질 수밖에 없는, 앞으로 이십, 삼십 년을 보장도 못하는, 앞으로 이십, 삼십 년 후에는 교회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을 여러분과 나와 또 우리 교회가 손잡고 이 청년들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 그리고 가정, 결혼, 교회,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조금은 아마 아시겠죠? 네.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것으로 모든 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